한국화장품제조의 2023년 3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화장품제조의 2023년 3분기 매출액은 281억, 영업이익은 27억, 순이익은 19억을 달성하였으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17%, 영업이익은 243%, 순이익은 170% 증가하였습니다. 한국화장품제조는 과거 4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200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 2023년 3분기는 과거 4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 대비 40% 증가한 281억을 달성하였고 2023년 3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성장 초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은 27억, 순이익은 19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 순이익이 증가하여 기업의 외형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3분기까지 누적 매출액은 828억으로 작년 연간 매출액의 80%를 달성하였고 3분기 누적 영업이익 74억과 누적 순이익 67억은 이미 전년도 실적을 초과하여 올해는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시총은 1,100억 원대로 3분기까지 누적 영업이익 74억은 시총의 6.8%, 누적 순이익 67억은 시총의 6.1%로 이를 연간으로 환산 시 기업가치는 2023년도 예상 PER 12배로 시장 대비 고평가 상태입니다. 2024년 1월 말 현재 주가는 23,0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3년 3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2023년 11월 중순 주가는 21,000원에서 27,000원대까지 상승하였다가 현재는 23,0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3년 3분기 실적 기준으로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은 10%, 순이익률은 7%로 과거 평균 대비 높은 수준입니다. 한국화장품제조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증가율은 2023년 3분기부터 개선되기 시작하여 성장 초기로 접어들고 있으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은 과거 평균 대비 높은 수준이며 기업가치는 2023년도 예상 PER 12배로 시장 대비 고평가 상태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2023년도 9월 말 기준 70%로 시장 평균 대비 낮은 수준입니다.